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배나 구출단 17회입니다.
네.
오늘은 평소처럼 후원금 전달 확인과 또 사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우선은 후원금 전달 확인 먼저 드리겠습니다. 배나로 직접 후원금을 보내주셔서 연합으로 저희가 3월 30일에 일괄 전달했습니다.
음.
3월 21일 10만원 보내주신 이영옥님, 3월 22일 만원 보내주신 구출단용님, 3월 25일 만원 보내주신 구출단용님, 그리고 3월 30일 10만원 현금을 가지고 사무실에 깜짝 방문해주신 그레이스린님 모두 3월 30일 일괄 전달했고요.
음.
그레이스님께서는 특히나 배나 많은 애청자시고 또 구출단도 보고 있다.
아, 예. 음.
아기와 함께 방문을 해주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럼
미국에서 오셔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아,
한국에 오신 김에 이제 잠깐 사무실 들리신다고 그러면서 비타민과 여러 가지 선물들 가지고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고요.
아, 아이고, 참 감사하네요. 예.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연합에서 또 후원금 내역 소개 부탁하신 게 두 건이 있습니다.
음,
3월 26일 30만 원 후원하신 구출단님, 그리고 3월 26일 100달러 10만 6,336원 보내주신 말강님, 이렇게 저희가 모두 확인해드리고요.
음, 음.
저희가 15회에서 사연을 소개가 없었죠?
네네.
소개할 사연이.
그쵸, 맞아요.
네, 그때 중국 양회 기간이었어서.
예, 저희가 없었죠, 그때. 예. 네네네.
그래서 현재 사연 소개할 건 없고요.
네.
17회 오늘은 소개할 사연이 좀 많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사연이 총 6개고요. 그리고 구출을 해야 될 분은 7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듯이 사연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주세요.
예. 30대 여성이고요. 고향은 함경북도입니다. 조선에서 엄마, 언니, 오빠, 나 셋이서 장사해서 살았는데 날이 갈수록 힘들었습니다. 그러다 돈을 벌기 위해 오빠가 배를 탔는데 사고로 오빠는 죽고 그때부터 엄마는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집 사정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져 돈을 벌기 위해 중국으로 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내가 강을 건넜을 때 2008년 봄이었는데 아직 얼음이 녹지 않아 얼음 덩어리랑 같이 떠내려와 중국에 도착했을 땐 다리가 얼어서 땅에 올라설 수가 없었습니다. 다행히 우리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서 도움을 받았는데 그 사람이 우리를 25,000 위안에 팔았습니다. 남편은 아들을 낳고 10년을 살았는데 돈도 안 주고 시장도 못 가게 감시하고 무시했습니다. 참다 겨우 도망쳐 사장님을 만났습니다. 10년의 감옥 같은 생활에 치가 떨립니다. 집을 나온 것만 해도 벌써 행복할 정도입니다. 꼭 한국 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또 30대 여성이고요. 고향은 함경남도이고 21개월 된 아이와 함께 지금 구출 요청을 했습니다. 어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후다버지 밑에서 언니와 무척 힘들게 살았습니다. 후다버지가 파라티부스에 걸려 죽었고 내가 24살 때 엄마도 병으로 돌아가셔서 언니와 떨어져 외삼촌네 집에 살았습니다. 거기서 중국에 장사 다니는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이 중국에 가서 일자리를 소개해준다고 해 그 길로 집을 나서 2010년 여름 강을 넘었습니다. 돈을 벌려던 것이 그만 중국에서 물건처럼 3만 위안에 농촌으로 팔려가 일만 하는 소나 개처럼 6년을 살게 되었고 아들을 낳아 21달 21개월이 되었습니다. 중국에서 처음에는 말 못 알아들었을 때는 몰랐는데 말이 통하고 보니 친척과 남편마저도 저를 사람 취급 안 하는 것이었습니다. 중국에서의 삶은 무시당하고 밭일 시킬 때만 집에서 나가게 하는 감옥 생활이었습니다. 여기서 고생한 일을 말로 하면 눈물밖에 안 납니다. 남편이 외지로 나간 사이 아이를 들쳐업고 도망쳐 나왔습니다. 우리를 한국까지 데려갈 수 있게 돈도 대주시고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니 정말 놀랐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살아서 꼭 보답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세 번째 사연입니다. 20대 여성이고요. 고향은 함경남도입니다. 어릴 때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엄마와 살았습니다. 조선에는 아버지가 없는 집은 살기가 무척 힘들어 돌격대에 나갔습니다. 발전소 길 닦기, 뚝 쌓기 등 위험한 일들을 하면서도 당과 장군님께 충성하겠다고 맹세했는데 중국을 다녀온 사람들을 통해 들어보니 조선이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2014년 여름에 돌격대에 나온 언니들과 함께 밤에 강을 건넜는데 이틀 사이로 모두 헤어졌고 나는 길림 산골 7살 많은 노동자에게 팔려 아이도 낳았습니다. 남편은 일하러 가면 한 달씩 오지 않았고 고향 생각에 죽고 싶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눈 떠서 잘 때까지 알아듣지도 못하는 중국말로 구박하고 힘들게 했습니다. 내가 말 못한다고 애도 키우지 못하게 했고 사왔으니 다시 팔아버리겠다고 했습니다. 너무 속상해서 죽으려고 농약을 먹으려 했는데 병원으로 옮겨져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살 수 없다고 생각하고 남편이 없을 때 아이도 놔두고 도망쳐 나왔습니다. 선생님, 저는 잡히면 죽습니다. 꼭 살려주십시오. 라고 보내왔습니다. 이분은 농약도 이제 드셨고요. 병원에 갔다가 병원에서 이제 다시 위세척을 하나요, 그러면?
네.
예, 그래서 네네.
그렇겠죠. 자살 기도를 하셨던 거네요.
지금 여기까지 세 분의 사연만 보면은 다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어린 20대, 30대 나이에 먹고 살려고 도망간 분들이잖아요.
네네. 네. 그쵸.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다 팔려온 거죠. 다음 사연입니다. 50대 여성이고요. 고향은 황해도입니다.
제가 태어나기 전 우리 어머니는 한국 출신 서씨와 결혼해 아들을 낳고 살았는데 어느 날 남편이 끌려가 총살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남편이 무엇 때문에 총살을 당했는지 알지도 못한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어린 아이를 데리고 사는데 반동분자라고 낙인 찍혀서 더 힘들었다고 합니다. 엄마는 7년 후 17이 많은 남성을 만나 결혼해 나를 낳고 살다가 동네 아줌마와 한국 이야기를 말한 것이 문제가 되어 잡혀갔고 지금까지 어디에 있는지 모릅니다. 그때 내 나이 15살 때입니다. 엄마가 잡혀가 아버지도 총격에 돌아가시고 나는 살 길이 없어 외할머니 댁에서 살고 있었는데 할머니도 돌아가셔서 이복 오빠 집에서 살았는데 언니의 구박 때문에 날마다 울며 살았습니다. 하루는 이모가 나에게 중국 가서 살며 뱃사람을 소개해 26살 되던 해 1985년 가을 중국으로 나와 흑룡강 상구 안에 말도 안 통하는 한족에게 시집갔습니다. 두 딸을 낳았지만 남편이 주먹질과 조선에서 온 개라고 무시하는 생활이 너무 고통스러워 애들을 데리고 도망 나와 죽자고 돈을 모아 죽은 사람 하교 신분을 샀고 그 신분으로 공안의 눈을 피해 지금껏 살며 교회도 다녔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내가 조선 출신이라는 것이 발각되어 불안해 살 수 없습니다. 이제 내가 살 길은 한국에 가는 길입니다. 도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1985년도에 중국에 오셨어요. 85년 10월에 중국에 오셨고 현재 나이가
네.
네.
50대니까 아마 20대 때 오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30년 이상을 이제 중국에서 사신 거니까요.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참 기구한 삶입니다.
기구한 사연이네요, 정말.
예. 그리고 다음 사연입니다. 20대 여성이고요. 양강도가 고향입니다. 부모님이 어릴 때 이혼해 농장원인 어머니와 살았는데 무척 어려웠고 나도 농장에서 일했습니다. 희망이 없는 조선에서 살기는 정말 죽기보다 싫었고 어머니는 개방해서 잘 산다고 엄마한테 짜증내며 일만 하다 죽겠다고 이야기한 것이 주위에서 듣는 바람에 2013년 여름 어머니와 생이별하고 17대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너무 무서웠습니다. 강 하나 사이인데 공기가 달랐습니다. 무조건 큰 길을 따라 차가 오면 숲에 숨기도 하며 몇 시간을 울며 걷고 달렸습니다. 큰 마을이 나와 어느 집에 들어갔더니 조선족 할머니가 내게 조선에서 온 줄 알고 요즘 조사가 심하면 김치꿀로 숨겨 주었습니다.
할머니 아들 집에서 청소와 빨래, 애기 보는 일을 4년간 했습니다. 돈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 집에 살면서 3번 밖에 나와 봤지요. 사실 감옥 생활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 가족이 이사 가면서 이제는 다른 집을 소개했는데 일도 많고 아파도 쉬지 못했습니다. 툭하면 욕하고 무시하며 사람 취급 안 했습니다. 시집가라고 해서 싫다고 했더니 어떤 집으로 보냈는데
더러운 비어있는.
더러운 비어있는 집이었습니다.
더럽고 비어있는 집이었습니다.
네.
2달 동안 먹는 것만 넣어주고 밖에서 열쇠를 채우고는 가끔 어떤 한족 남자들이 들어와서 나를 그냥 보고만 갔습니다. 이제 생각하니 이 주인은 나를 팔려고 했고 그들은 나를 사려고 했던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정말 내 인생이 다 망할 뻔했다는 것을 눈치채고 내 신세가 한심해 울었습니다. 빨리 한국과 조선 엄마 보고 싶은 것이 소원입니다. 공부도 해보고 싶고요. 나를 구해주시고 한국에 데려간다니 믿어지질 않아요. 도와주신 선생님들 빨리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사연 보고 울었네요.
참, 그러니까 뭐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참 그 소를 사러 갈 때 소의 상태를 이제 보면서 이 소는 사겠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그렇죠.
네, 이빨도 보고, 엉덩이도 보고.
예, 예. 그리고 뭐 특히 짐승 살 때.
네, 그거랑 다른 게 뭐 있어요, 이게 지금.
<laughs> 제가 이걸 보면서 제가 사실은 개를 입양을 샀어요. 제가 개를 부산에서 이제 사왔는데 그 강아지를 사러 갔을 때 강아지들이 철창 속에 있더라고요. 갑자기 그 생각이 나요, 지금. 예. 참, 네.
마지막 사연 부탁드립니다.
20대 여성이고요. 양강도입니다. 조선에서 중학교를 졸업하고 공장에 다녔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아파서 빚을 지면서 생활이 어려워졌습니다. 내가 주변에 돈을 빌렸는데 갚지 못하게 되어 집이 망할 지경이 되었고 빚쟁이들 때문에 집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빚이 300달러 정도였는데 엄마에게 말도 못하고 알고 지내던 사람에게 중국 가서 돈을 벌어 온다고 말하고 2015년 봄 혼자 강을 넘었습니다. 1년 정도 일해 돈을 벌어올 작정이었는데 내가 들어간 집은 막무가내였습니다. 부잣집에 시집가면 그 빚 다 갚아주고 조선에 돈도 보내주는데 무엇 때문에 일하면서 어렵게 사느냐라고 얼렸습니다. 그래도 시집은 안 가겠다고 자존심으로 버텼습니다. 며칠 후 내 생일이어서 대접하여 준다며 음식을 잘 차리고 술을 기억나지 않도록 먹이고 결국 나는 10살 위인 남자에게 시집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요즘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잡혀가는 것을 보면서 불안합니다. 신분증이 없으니 사는 것이 하루하루 마음이 편할 수가 없습니다. 남편에게 말해도 남편에게 말해도 가지 말라고 하지만 누가 제 목숨 책임지겠습니까? 밤에 몰래 도망쳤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나를 양심 없는 여자라고 말하지 마세요. 한국 가서 자리 잡으면 아들도 데려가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사연들을 보내왔습니다. 그 시청자분들께서도 이제 사연을 들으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중국에 살고 있는 그 탈북 여성들은 사람의 취급을 못 받습니다. 그리고 그 감금되어 있고 또 마치 그 동물을 살아오는 그런 사람들처럼 여자를 살아 이제 오는 그런 중국 사람들도 있습니다. 참 제가 사연을 읽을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구출하는 모든 사람들의 그런 사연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읽으시고 또 계속 더 보시고 이런 구출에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참 그 단순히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쩌면은 내가 북한에 태어나서 내가 탈북했다면은 나도 이런 위험에 이런 상황에 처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상황이 얼마나 행복한 상황인지도 감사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또 이들을 구출하는데 어떻게 동참을 해야 할지 그런 생각들 또한 분명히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17회 오늘 무거운 마음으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